이 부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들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X-FIT.
자, 가장 중요한 거 직업군인 무엇이다? 특정한 목적으로 인해서 단기만 하고 제대할 분들 제외하고 나머지 나는 국가에 봉사하고 여기에 내 몸을 끝까지 끝까지 내가 군생활을 해야 되겠다. 그럼 뭐? 진급과 장기복무입니다. 순서는 당연히 장기복무가 먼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장기복무가 안 되고 진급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저희 때 그때 말씀드렸죠. 하사로 해서 10년 이상 있는 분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TO가 나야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물론 능력이 좋으면 빨리 되지만 그걸 떠나서 능력이 좋아도 위에 선배님분들이 많이 그 동계급에 많으면 진급하기 어려워요. 회사 생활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저 옛날에 S 거기 기업 말씀드렸나요? 똑같아요. 그래서 자, 제일 좋은 거는 장기도 되고 진급되고 뭐 당연한 말이죠. 자, 필수 조건. 첫 번째, 부사관 능력 평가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1년에 한 번 보는 시험인데 그냥 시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앉아서 필기 시험을 보는 겁니다. 실기 시험도 있어요. 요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를 신중하게 아주 잘 봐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이제 UDT가 해군 소속이지 않습니까? 자, 해군 체력평가 그리고 UDT 체력평가, 이게 1등급, 특히나 1등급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3번, 부대 내나 외에서 부대 내, 외 훈련 규모도 중요하지만 훈련 참가 횟수, 왜냐면 내가 많이 아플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훈련 참가 못합니다. 소위 말해서 내가 직장을 다니는데 기업을 다녀요. 근데 기업에서 많은 프로젝트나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어. 근데 내가 뭔 상황으로 그 일을 못하게 됐어요. 당연히 진급이나 이런 건 안타깝지만 배제됩니다. 그래서 중요하다. 뻔한 얘기지만 상벌. 무섭죠? 보통 훈련을 많이 참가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상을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청해부대 제가 다녀오니까 우리 장군 별에 대한 상장이 많이 내려옵니다. 그런 부분 고생하니까요. 벌, 음주운전 또는 뭐 여러 가지 구타가혹행위 하지 말라는 거 등등등 굉장히 필수적으로 받으시면 안 됩니다. 이거 무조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하나도 없었어요. 이건 많았거든요. 자, 5번 해외 파병 유무.
부대 내외 훈련과 동일한 일맥상통한 얘기입니다. 해외, 파병. 제가 몇 가지? 두 가지 있다 했죠? 육상, 해상, 아크부대, 청해부대. 자, 마지막으로 6번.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부대 선후배와 장교와 부사관 등등등 관계, 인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미국 Navy SEAL팀에서는 네이비의 상관이 진급을 할 때 진급 평가의 한 항목 중에 그 상관의 후배들이 그 선배를 평가를 합니다. 얼마나 소름 돋고 굉장한 평가 방법입니까? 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특히 민간기업 플러스 공무원 아닐 겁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제 생각에서는 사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정말 윗사람 또는 선배님을 믿고 따를 수 있지 않겠어요? 또 그럴 만한 사람들이 더 진급을 많이 하지 않겠습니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인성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가를 할 때는 부사관의 평가는 장교분들이 합니다. 그리고 더 위에 이제 그 분들이 하죠. 그때 관계성도 굉장히 잘 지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그냥 이 많은 것들 1번부터 6번 항목이 있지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이 많은 항목을 하나하나 신경 쓰면서 뭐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많은 것들을 그때그때 checking을 하면서 다 신경 쓰고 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6가지 항목들을 한 번쯤은 상기를 시키고 가장 A4용지 깨끗한 곳에 적어서 집에 잘 보이는 곳에 붙인 다음에 그냥 상시로 보면서 부대 생활을 그냥 일반 상식선에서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부대에 열심히 그 어려운 그 훈련 기간을 참고 나서 부대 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기 발전을 위해, 안전을 위해, 임무 수행을 위해 체력 단련, 훈련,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적극도, 그 다음에 부대원들 간의 인성, 이런 것들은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숙지를 하시고 난 다음에 세부적으로 숫자마다 더 얘기하고 싶어요. 근데 그거는 좀 민감한 얘기고 또 정확치 않으면 오해 소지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만 해도 사실은 이렇게 큰 내용, 많은 내용들을 한 번에 접할 기회는 별로 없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 말씀해 주거나 누구 없어요. 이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실제로 근무하시는 분들 아마 댓글 다시면 됩니다. 있어요? 없습니다. 저는 경험해보지 못했어요. 요즘은 있나 모르겠는데 잘. 그래서 요런 내용들이 사실 내가 장기 복무를 희망한다. 이게 꿈일 수도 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는. 맞습니다. 그리고 멋진 군생활이고 그러면 이 부분 절대 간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동기끼리, 후배끼리 시간이 지나면 막내가 끝까지 막내가 아니죠. 그 막내는 또 선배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부분들 스트레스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비단 군대뿐만 아니죠. 민간기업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왕 군생활 하실 거, 이왕 몸담을 거, 아, 우리 자녀가 이미 군대를 가 있는데, 갈 예정인데 이런 부분들은 미리 안다면 우리가 준비된 사람을 이길 수 없다. 자, 훨씬 더 뜻깊고 좋은 미래 가치가 있는 군생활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이 일타 강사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느낌을 좀 살리기 위해서 복장도 조금 이렇게 맞추고 또 특별한 장소로 우리가 대관을 해서 이렇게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UDT를 비단 UDT 말고 특전사 여러 가지 육해공군 부대 많습니다. 직업 군인을 희망해서 가고자 하는 분들, 그 중에 저희 출신인 UDT 부대를 가고자 하는 지원자분들, 그리고 그 지원자분을 둔 부모님분들, 지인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더 제대로 알 수 있고 더 자세히 현실적으로, 그리고 어떻게 하면 미래 가치가 있고 더 보람된 군생활이 되지 않나, 그런 내용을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 시점으로 보니까 코로나가 다시 수도권 2단계로 격상이 되고 뭐 지방은 1.5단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로나가 좀 빨리 좀 끝나야 되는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한 번 더 거듭 말씀드려도 아깝지 않은 마스크 꼭 한번 챙겨 쓰시고, 그리고 마스크도 저도 사실 뭐 마스크 쓰고 운동을 하지만 조금 내리고 뭐 턱걸이 이렇게 내리고 그런 거는 좀 번거롭더라도 불편하더라도 꼭 챙겨서 쓰시고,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앞으로 이제 눈도 많이 오고 올 여름 굉장히 더웠는데 여름이 굉장히 많이 덥고 비가 많으면 겨울에 필시 춥고 눈이 많이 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량, 특히 윈터 타이어라든지 스노우 타이어, 그리고 안전에 유의해서 여러분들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지나가시는 분들, 스쳐가시는 분들 모두 다 개인적인 안녕과 가정의 평화가 있기를 간절히 바란 마음, 인사말로 오늘 UDT 1타 강사 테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